어, 수민 씨.
어, 환기씨 바쁘신가?
어, 게임 중이긴 해.
어, 환기씨 혹시 끝나면 뭐 하시나?
끝나면 게임하지.
네, 좋은 거 하나 물고 왔는데 한번 해볼 생각 없나? 애쉬 미포 조합을 이어서 새로운 것도 발견해냈거든?
맛만 볼까?
맛 한번 봐보자. 납치 성공. 환기씨 집중 한번 해보자.
그래.
아이고, 원딜 트펠 가져오셨어. 이러면 우리 주도권 우리가 가질 수 있거든. 이 자식아 이거나 먹어라. 상대 고통 먹는 중. 각 봐도 돼? 미니언 먹을 때. 어, 괜찮은데? 나쁘지 않았어. 황씨 희생 좋았다. 환기씨 타이밍 맞게 로밍 뭐야?
내 치어가 로밍 다니스야.
역시 환기씨 베이가의 왕자. 다이 나왔다. 오, 나이스. 잡았다 이거. 점멸 빠졌고요. 잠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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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야, 미니언씨. 아니, 너무 많잖아 이거.
그래. 그 뒤에 가는 척하고 W 깔아주고. 어디가?
그렇지 환기씨 뭐야 이거.
어, 어디가? 어디가?
아이고 궁 쓸게요.
편하게 먹었어.
미미. 어, 이거 낚시 괜찮은데? 나이스.
좀 맞아요.
<laughs> 아, 내가 궁이 없을 땐 너가 궁 써서 잡으면 되네.
아니. 피 많이 빠졌을 때는 어, 나 데미지 더 들어가서 리벤치랑 비교해서.
오, 뭐야 이거. 정보력.
봤어요?
이거는 뭐 상체가 터지지 않는 이상 무조건 이겼다. 나 월식 나오면은 그냥 니 있으면 바로 킬각 나올 듯. 귀신같이 상체가 터지네. 십이 분의 미드 일 차는 좀 심한데?
형씨 어땠어?
너무 나이스했어. 그렇지. 퇴로 차단도 완벽했고. 잡았다. 어이구? 이걸 한 틱으로 피하려고 하시네.
나 왼쪽으로 가는 척하고 밑으로 만년서.
제발 살려줘. 아, 회복 좀 괜히 썼네.
다행이야, 잘 피하네.
이거 라인 좀 빨리 끝내고 미드로 가자. 이거 다이애나를 좀 묶어놔야 좀 페이가 쉽겠다. 나 십오 초 궁. 잡자 이거 그냥. 어, 이걸 들어와? 이 정도면 정신을 못 차렸네. 야, 밀고 미드 가자.
어우, 너무 안 죽어. 오, 대박.
내가 했어.
와, 황기씨 믿고 있었다고.
응. 알았어. 공까지 딱 썼으면 나는
야, 이걸 만들어내네. 전세 역전.
게임은 다 뒤졌다.
근데 꼭 그렇게 말하면 지더라 게임을. 얘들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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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아. 그렇지, 좋아요. 왕자님 등장.
아닌데.
아닌 듯? 까비. 여기까지 밀고 바론 준비를 합시다. 어? 선 넘네. 다이애나 아래 있어. 빨리 먹자.
아, 안 들어왔어.
뭐지? 어디 갔지? 존야 쓴 건가? 뭔가 이상했어. 저거 안 죽을 리가 없는데.
어, 뭐에 맞았냐?
Q 궁을 쓸까 했는데 쟤한테서 어차피 돈도 안 줘가지고 그냥 아꼈어. 어? 괜찮네 괜찮네. 나이스. 한 발에 두 놈. 제발 씨. 와, 다이애나 미쳤어. 야, 이거지. 탈릴 끝. 야, 어디가? 다 이겼는데 어디가? 요즘 따라 게임 자체가 다 이런 식으로 지네? 뭐 어이없게 진다.
이 시간에 저렇게 나가는 거면 엄마가 저녁 밥 먹으래서 잠깐만 잠깐만 하다 끄는 거야.
<laughs> 그런 확률 좀 크지. 전판 억까 당했으니까 이번 판 억까로 이기자. 황씨 그래도 조심하긴 해야 돼. 노틸이라 가지고.
응. 저만 빠졌어.
징크스 풀도 빠짐. 어? 좋은데 이러면?
살짝
잘하면 죽을 듯.
안 좋을 듯?
으아! 나이스. 아, 잡아주겠지?
끝났어.
혹시 이거 예상했던 건가?
아, 그럼?
역시. 이러면 다시 압박. 이거지. 나 징크스 집 갔거든? 개피여가지고 라인 계속 이렇게 하면서 압박을 합시다. 진짜 운영법 너무 쉽다. 자, 이제 곧 있으면 육 찍히거든요? 각 한번 봅시다.
어, 어, 나 우리 아니야.
아, 가능하죠. 황씨가 이로 가두기만 하면은 또 킬각이 나온답니다.
연락해요.
잠시만. <laughs> 이건 좀 변수였는데. 아, 죽을까 그냥? 아니야, 점멸 쓰자. 요러면 자연스럽게 이득 받죠? 패자. 어우, 황씨 육 언제 지켜?
얌얌이, 얌얌이. 다 했다, 했다. 내가 다 했다. 그래, 다이브 다. 백수다.
괜찮아, 괜찮아. 아, 이게 맞아?
내가 살려줄게.
에이스 견제 심하네. 오, 초식이 나이스. 까비.
응.
근데 잘했다. 회복 빠짐. 징크스 풀 빠졌고. 그렇지. <laughs> 이거 와가지고 이걸 대신 맞아주네. 징크스 풀. 그렇지. 쿵쿵쿵쿵. 나이스.
훈수 안 들을 수 있나?
미안해, 내가 베이가 왕자한테 너무 훈수 뒀나? 잡자. 가까이 가면 안 돼. 공포 걸려, 가까이 가면. 나 회복 있어. 좋구요. 설마 재수없게 여기서 뭐 끌어들었다는 소리 하진 않겠지?
나한테 아닌가?
와, 이게 이렇게 된다고?
이거 하나 먹어라.
야, 근데 이걸 또 살았네.
어?
대박. 어, 맛있어. 백스가 진짜 잘 노렸는데 내가 너무 잘 컸다. 이거 챙겨 게임 끝내면 되겠다.
어? 오케이. 어, 제발 나 살려줘.
뭐 생각하?
야, 직스야. 왜 안 왔어, 우리 직스.
너 혼자야, 얘네.
싸움이 아주 무섭네. 유치 없으면 살 수 있어. <laughs> 뚜벅이 hi. <laughs> 뚜벅이 hi. 레드 좀 먹을게.
응, 안 돼.
<laughs> 아, 아기씨, 아! 나남. 지지.
아?
황씨 좋았다. 이건 진짜 우리가 캐리했어. 쿠키 영상. 자, 이렇게 해서 미포는 육 킬 삼 대 십사 어시, 베이가는 칠 킬 사 대 십일 어시로 무난하게 게임 이겼고 딜량도 무난하게 일 등을 했습니다. 현재 국내에서는 애쉬랑 미포가 많이 쓰이고 있지만 현재 해외에서는 이 미포와 베이가가 승률이 더 높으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플레이 해보셔가지고 이 메타 꿀잼이라는 걸 느껴보시길 바라겠습니다.